안녕하세요, 유네예요. 오늘 십이월 일일 와우 디스커버리 시즌이 시작되었어요. 이번 와우 디스커버리 시즌은 검은 심연의 나락 십 인 레이드와 새로운 지역의 피브이피 컨텐츠, 최대 레벨이 현재는 이십오 렙까지지만 순차적으로 육십 레벨까지 확장될 예정이라고 해요. 특히 디스커버리 시즌에서의 큰 특이점이라고 하면 바로 룬 시스템인데요. 룬을 획득하여 새로운 강한 스킬들을 사용할 수 있어요. 직업별로 획득할 수 있는 룬이 다르고 어떤 룬을 사용하냐에 따라 플레이 스타일이 달라질 수 있어요. 그럼 이제 디스커버리 시즌 접속법과 룬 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해요. 사실 룬 찾는 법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 만들었어요. 시즌을 클릭하면 고독한 늑대 서버와 급속 성장 서버로 나뉘어지는데, 고독한 늑대 서버는 피브이피가 가능한 서버이고 급속 성장 서버는 일반 서버예요. 룬은 특정 몬스터나 필드에 보이는 장치들을 발동시켜 획득할 수 있고, 획득 후 클릭 시 캐릭터 창 오른쪽에 활성화되며 클릭해 배운 후 아이템에 장착하여 사용할 수 있어요. 찾는 방법은 댓글에 달아드린 링크 사이트에 접속 후 Sword Class Guide를 클릭해 자신의 직업군을 클릭, 사이트 왼쪽 하단에 Runes and Discovery Locations를 클릭하시면 돼요. 그러면 룬 정보가 나오고 Reveal Discovery Location 열어 읽어보신 후 본인 종족에 맞게 찾아 진행하시면 돼요. 맵에 마우스를 올려놓으면 좌표가 표시되니 쉽게 위치를 찾을 수 있어요. 기본 언어가 영어이기 때문에 크롬에서 오른쪽 클릭 후 한글로 번역해서 보시면 편하게 보실 수 있어요. 아직은 위치가 공유되지 않은 정보들은 밝혀지지 않았기에 앞으로 사이트에 업데이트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 유네는 디스커버리 시즌 찍먹 중이지만 메인은 하드코어 서버이니 계속 올라올 영상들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구독 부탁드려요.